야, 나왔다 얘들아. 도적 적폐 나왔다. 박수 한번 줘라. 얘들아, 그분 오셨다. 야, 인사드려라. 우리 적폐 형님 팬터님이시다. 인사드려라. 나왔다. 그분이 나왔다. 야, 진짜 오랫동안 회장님이야. 인정? 야, 얘가 <laughs> 야, 팬텀 이 친구 좀 오래 해먹어. 야, 임기 기간이 기네. 임기 기간이 길어. 독재야. 다 해먹어. 응, 근데 내 본캐야. 미안해, 내 본캐야. <laughs> 노재미기나 머리 오가. 야, 단풍님 머리 오지게 박습니다. 회장님. 버프도둑. 그렇지. 버프도둑 찐이야. 팔라딘의 존재 이유. 팔라딘 존재 이유. 그래, 그러니까는 재미가 솔까 노재미야. 인정? 근데 그냥 다 좋아. 다 좋아. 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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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킹가 제너널 형님 12,000원 감사합니다. 와, 나 지금 어떡해. 아, 이거 너무 많이 쏴주시는데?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신 거는 제가 또 다 돌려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킹가 제너널님 감사해요. 뾰르릉. 아, 마지님 당나 형, 나 이젠가 미안하다. 지금 적폐 시간이다. 일단 다 좋아. 그러니까 util도 좋아. 보스도 좋아. 그리고 사냥도 좋아. 다 좋아요. 어쩔 수가 없어. 반박 가능? 반박 가능? 아, 반박 노반박이지. 그냥 다 좋아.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심지어 무과금도 좋고 고과금도 좋아요. 다 좋습니다. 아, 진짜로. 그렇지. 장점 다 좋음. 단점 노잼. 이거야. 이거야. 근데 이 맴에서도 얘를 못 버려. 얘 유저가 70% 이상일 거야. 내가 봤을 때. 팬텀이 지금 매매에서 한 60, 70% 이상 정도 될 겁니다. 이제 키우고 있는 GJ가. 그래서 이제 노잼이라는 게 뭐냐면 할 게 없어요. 그냥 키다운 이거 누르고 있으면 돼. 플래터, 노틸, 띠리리리리리리리, 플래터, 노틸, 띠리리리리리리 이거밖에 없어. 이거 한 손가락도 할 수 있습니다. 한 손가락. 그리고 매직 가드도 있어. 진짜 좋습니다. 다 좋아요. 그래서 카벨 안 뒤져. 인정? 다 안 뒤져. 진짜로. 얘는 맞는 캐릭입니다. 진짜. 인구수 <laughs> 레전드지. 야, 인구수 레전드지. 얘는 감소, 어? 이건 인정한다. 야, 인구수 레전드를 인정한다. 야, 떡락, 야, 진짜. 팬텀 떡락 시키지? 맨 망해.
아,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본 캐릭이야. 근본이고 그리고 적폐 캐릭이라서 내가 봤을 땐 팬텀이 딱 떨어질 타이밍이 있어. 누구? 듀블 나올 때. 내가 봤을 때 이때 아니고 나선 내가 안 건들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듀블 나올 때만 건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인정하죠. 예. 그러니까 5차 나올 때 듀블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때 이제 떡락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상은 아니에요. 그래서 총평, 적폐, 회장님, 그리고 그냥 무자본, 고자본, 강추, 강추. 아, 진짜로 강추, 강추. 네, 지금 전사했습니다. 전사했고 지금 이게 뭐야, 지금 도적. 그치, 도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야, 나와 나왔다. 나 지금 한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지금까지 뭐 했냐면 전사 클리어, 그 다음에 궁수 클리어, 지금 도적. 자, 야, 나워 나왔다. 야, 나워도 말할 사람 많지 않나? 나도 지금 나워를 키우고 있어요. 어? 아, 진짜 나워도 좀 할 말이 많어. 얘는 170부터야. 굴렁쇠. 굴렁쇠. 굴렁쇠가 88 올림픽과 연관이 많아. 아, 이 친구는 진짜 88 올림픽 연관이 많아. 얘가 유일하게 야, 3차 스킬로 240까지 찍는 아이야. <laughs> 야, 썬콜 파장일 때 나워 강퇴시킨댄다. 안 키워서. <laughs> 근데 저도 나워를 키워봤잖아요. 170 전까지 진짜 죽도록 강퇴 많이 당했어요. 진짜. 아, 찐강퇴. 아, 진짜 더럽게 많이 강퇴당한다. 인정하냐? 아, 진짜 더럽게 많이 강퇴당합니다. 진짜로. 그냥 근본도 없이 강퇴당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170 전까지, 100 전까지는 굴렁쇠. 이게 끝이야. 그냥 171 하이퍼베어요. 이게 캐간지. 인정? 촤 이러는데 쩔어. 진짜 멋있어. 170 숨만 반드신데. <laughs> 그런데 지금 티어를 볼게요. 티어 보면 얘도 가tier입니다. 지금 길던 1등이지 않나? 지금 길던 1등이죠? 일단 분신이 캐간지야. 6마리. 나 처음에 메이플 할 때 난 나워 그 분신들 있잖아. 그거 막 만립 찍어야지 받을 수 있는 스킬인 줄 알았어. 이게 나워만의 스킬이 아닌 줄 알았어. 아, 진짜. 아이고, 루시퍼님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자, 분신이 깨간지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얘가 그 표도의 표도의 근본이야. 아, 진짜 근본이야. 진짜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나워하고 나로는 표도의 근본입니다. 진짜. 그래서 지금 총평을 하자면은 보스 1tier 사냥은 야, 사냥은 솔까 모르겠다. 근데 보스도 고자분만 해야 돼. 여러분 인정하시죠? 얘 파프 4셋에다 소울작 다 해야 돼. 파프에 소울작 최댐으로 범벅 벅 이래야지 딜 잘 나옵니다. 그 전까지는 안 돼요, 여러분들. 나워는요, 사파프 소울 최댐작 싹 다 다 해야 돼요. 그래야지 갓 튀어나옵니다. 160제 여제 이걸로 어림없지. 파프 3셋도 잘 딜 안 나올걸? 일단 최댐작을 해야 돼. 얜 타수가 워낙 좋아가지고 그냥 최댐작 해가지고 그냥 그걸로 다 때려 박아야지. 그래서 얘는 무조건 고자본이지. 진짜 고자본. 키우기 힘들어요. 아, 진짜 키우기 힘들어요. <laughs> 링크만 키우는 거 강추한데 미치겠다. 야, 나로 나왔다 얘들아. 나로 나왔다. 아, 나 솔직히 제일 좋아. 솔직히 제일 좋아. 여러분들 나로 어떻게 생각해? 나로? 아, 저 좀만 물 좀 마실게요. 아, 나 진짜 뭐 거의 뭐 힙합 랩을 했는데. 야, 준이님 나로 좋고 <laughs> 게임이 재밌어졌대. 미치겠다. 야, 본캐 당나 180 좋고 나로 중인데 진짜 행복합니다. 좋은데 약호 긁혀. <laughs> 야, 나 재밌다. 오늘 재밌네. 전설 랭킹 1위. 아, 재밌네. 나로는 표창 다 보여. 셀 수 있음. 제가 나로를 키웠었어요. 그러니까 나로 있는 계정에 원래 본캐가 나로였어. 그래서 나로를 200 넘게 키우고, 그때 한번 알죠? 나로 대첩 사건 알아요? 대첩 사건. 그거 버그 있잖아. 그 딜뽕. 그때 딜뽕 버그 사건 아시는 분? 나로 딜뽕 버그 사건. 그때 얘가 뭐 카루사 다 잡았잖아 그때. 그때 뭐가 버그 나가지고 그때 기억나요? 그치, 길던. 아, 길던 7억 쳤다니까? 파프 없을 때? 그때 소울도 없었을걸? 어, 그치, 베놈 버그. 베놈 버그 시절. <laughs> 이때 진짜 나로가 말이 엄청 많았어, 솔까 그때. 여러분들 아시죠? 나로끼리 그때가 카피에르가 클리어가 안 되던 상황이었어요. 그때 클리어, 잠만고님도 나로를 키우시죠. 그때 카피에르도 클리어가 안 되던 시절이었고, 그냥 그 반반 그리고 킹까지 겨우겨우 어떻게든 깨던 시절이었는데, 갑자기 나로가 뭐 벨페되더니 뭐 딜을 겁나 뽑아내는 거야 진짜로. 그래서 나로 팟으로만 해가지고 그 뭐야 카피에르 가서 큰일 났다니까. 그래서 유저들이 미쳤지. 야, 이 미친놈들아, 이거 뭐하냐 지금. 나로 지금 안 떨구고. 우리 나로 형님들 혼자 꿀 빨았죠?
걸렸죠? 그러니까 누가 항상 자랑을 해. 아, 솔직히 야, 나로들끼리 솔직히 그때 나로 유저도 별로 없었잖아. 그냥 우리끼리 야 조용히 하자, 우리끼리 좀 꿀 빨자 이러면 되는데 지들끼리 막 자랑하는 거지. 나 이만큼 딜 뽑는다, 버그 있다. 그러니까 바로 그냥 떡락했지. 떡락. 근데 지금 괜찮아. 괜찮아. 예. 뭐 보스 사냥 괜춘. 그렇죠. 반레카 뭐 코드 한 번만 쓰면 깨져. <laughs> 야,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버그가 심한 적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나로 자체는 그 퍼지 그 도움되는 스킬도 있고 좋다. 스킬 이뻐. 스킬도 이쁘고. 또 총평은 얘도 근본이야. 표도의 근본. 그리고 무자본 솔가 비추예요. 얘가 줍줍이가 안 돼. 줍줍이가 불가하고. 그래서 그냥 표도가 좋은 분들, 그런 분들한테만 수비 표창. 근데 진짜 벨페 전에 이 표창이 보였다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진짜 무난무난해. 진짜 딱 그게 끝이야. 무난무난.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좋아졌죠. 최대한 뚫리고 나서. 그래도 상위 찍고 있습니다. 아, 야, 섀도우. 야, 섀도우 나왔다. 야, 섀도우는 솔직히 제일 간지나지 않냐? 솔직히 나는 듀블 맞다이 칠 수 있는 게 섀도우라 생각해. 나워랑 비교했을 때 나워가 더 세요. 딜적인 차원은. 근데 나워가 좀 더 단단한 느낌이에요. 예. 근데 섀도우가 솔직히 듀블 맞다이만큼 그런 뭔가 느낌? 그리고 그런 데미지? 난 좀 그렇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야, 숨은 강캐. 그렇지, 숨은 강캐 섀도우가. 그리고 실질적으로 길던에서 딜 많이 넣고, 그리고 이제 카루타에서 딜 많이 넣고 있어요. 그리고 섀도우 본캐이신 분. 본캐 썰 좀 들어보자. 저 섀도우는 키워본 적이 없어서. 섀도우 본캐이신 분. 야, 섀도우도 179덱이야? 야, 섀도우도 179덱이었구나. 우리 연인이요, 섀도우 키우나? 아, 이 9덱이, 아, util. 얘 부활기 있냐? 무적기나? 뭐 있어요? 뭐 없나? 뭐 없어, 얘도? 아, 섀도우도 완전 물몸이구나. 생존기 있네. 왜 나워도 있어. 나워도 부활기 있어. 오, 야, 생존은 최상이랍니다. 사냥은 어때요? 사냥은? 사냥은 좀 구대일 것 같은데. 왜 실질적으로 이 도적 캐릭터들은 팬텀 떼고는 죽죽이는 별로일 것 같거든요. 사냥은? 일단은 딜은 진짜 좋아요. 아, 얘도 하이퍼 이후에 좋아지네. 그러니까 하이퍼 이후 170 이후 좋아지는 게 나오하고 섀도우네. 섀도우.
그리고 보스도 엄청 좋습니다. 딜 잘 뽑아내고. 근데 얘도 딜을 뽑아내려면은 사파프에다가 최댐작 해야 돼. <laughs> 야, 사냥 포기하란다. 애들아, 사냥 포기해라. 근데 사파프에다 최대한 포기해야 돼. 그러니까 무자본은 하면 안 돼요, 솔직히. 무자본은 아니고 그냥 얘도 야 고자본 캐릭이야. 그리고 이제 듀블 존버하는 분들. 왜냐면 무기가 공용이야. 얘가 듀블 섀도우 무기가 공용이라 가지고 이제 존버 하고 있죠. 아, 아직 마법사 안 했습니다. 아직 마법사 안 했고요. 딱 요 정도일 것 같아요, 섀도우가.